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팔일 이제 저녁 시간입니다. 일곱 시 십 분인데요. 어, 속보 하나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한참 저녁 식사들 하실 것 같은데 이거 매우 중요한 뉴스라서 저도 이 뉴스를 마치고 또 다시 일을 보겠습니다. 김계관이가 전격적으로 또 나섰습니다. 김계관이는 북한 외무성의 고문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달고 있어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김계관이는 현재 생존해 있는 북한에 있는 외교관들 중에서 미국을 가장 오랫동안 다룬 사람이고 특히 북한 핵 문제를 가장 오랫동안 다룬 사람입니다. 저도 구십 년대 말에 디제이 정부 전후에 이 그 당시에 사자회담이 있었어요. 즉 한반도에서의 군사적 긴장 완화 이런 문제를 다루기 위해서 사자회담이 있었는데 남북한하고 미국, 중국 네 나라의 정부의 대표단들이 모여서 하는 회담인데요. 저도 우리 한국 정부단 대표의 일원으로 그 회담에 참여한 바 있습니다. 그 당시 김계관이가 말하자면 북한 측 수석 대표였고 현재 북한의 제일 부상으로 김정은이의 단단한 신임을 받고 있는 최선희 제일 부상이 김계관이의 통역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세상이 참 기가 막힌 거죠. 어, 제가 당시에 구십칠 년도 팔 년도 이때 회담할 때인데 지금 이십이 년이 됐는데 저는 이제 민간인이 돼가지고 공직을 은퇴해서 이렇게 전옥현 안보정론 또 전옥현 안보티비 이 두 개를 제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우리 안보 문제를 국민 여러분과 제 짧은 지식이지만 같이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김계관이는 아직도 고문 음, 음, 그런 타이틀을 달고 일을 하고 있고 최선희는 가장 실세 중에 실세로 미국 회담에 있어서 굉장히 중심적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런 김계관인데 최근에 김계관이를 김정은이는 한번 내세워가지고 미국을 압박한 적이 있습니다. 더 이상 이제 북한을 실험하려 들지 말고 북한이 얘기한 대로 선비핵화 그리고 후 제재 완화라고 하는 빅딜 전략을 빨리 포기해라. 그래서 김정은이가 얘기한 대로 먼저 제재 완화 그리고 체제 보장을 해주고 어, 핵 문제는 나중에 얘기하자. 이런 식으로 연말까지 이러한 북한의 기본적인 핵 협상 전략을 바꾸지 않겠다. 이거를 계속 일관되게 미국에 밀어붙이고 있는 형국입니다. 이런 형국에서 김계관이를 최근 지난 시월 달에 한번 써먹었는데 한 달도 채 안 돼가지고 또 김계관이를 써먹었어요. 오늘 김계관이가 이 담화를 발표했습니다.
이 외무성 일단 고문의 자격으로 담화를 발표했는데 이 담화 내용을 보면서 전반적으로는 현재 미북 관계의 현 주소, 그리고 앞으로 미북 관계가 어느 방향으로 갈 것인지, 그것이 우리 한반도의 이 평화와 안정, 그리고 북한의 핵의 폐기, 그리고 문재인 정권의 대북 굴종적 전략, 이런 거에 어떤 영향을 주게 될지 제가 예, 여러분들께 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본다면 이 김계관이의 입장을 먼저 설명해 드리고, 그리고 트럼프의 트윗 내용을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바로 어제 십칠 일 날 트윗을 통해서 북한한테 빨리 제삼 차 미북 간의 정상회담을 하자. 김계관, 저, 김정은이가 원하는 곳으로 안내줄 사람은, 데려가줄 사람은 트럼프 본인 하나밖에 없으니까 더 이상 시간을 끌지 말고 빨리 만나자, 이런 트윗 제안을 한, 이러한 트윗 제안을 하자마자 김계관이가 말하자면 답장을 들고 나온, 답장 내용이 뭐, 뭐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북한 외무성 고문이 십팔 일 날 발표한 건데, 미국이 진정으로 우리와의 대화의 끈을 놓고 싶지 않다면 우리를 적으로 보는 적대시 정책부터 철회할 결단을 내려야 한다. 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십칠 일 트위터에 올린 글을 보면서 새로운 조미 순회회담을 시사하는 의미로 해석했다. <clears throat> 이 얘기는 바로 삼 차 정상회담이라는 말은 쓰지 않았지만은 트럼프가 빨리 김정은이를 체어맨 김을 만나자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당연히 차기 미북 간의 정상회담, 즉 사 차 미북 간의, 아, 사 차가 아니죠. 삼 차 미북 간의 정상회담을 하자 이렇게 해석했다고 하는데 이 해석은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에, 트럼프가 이미 더 빨리 끝내서 빨리 보자 이런 얘기를 했으니까. 그러면서 김계관이는 또 뭐라고 하고 있냐면, 지난해 이월부터 조미 사이에 세 차례의 순회 상봉과 회담들의, 회담들이 진행됐지만 조미 관계에서 별로 나아진 것은 없으며 지금도 미국은 조선반도 문제에서 그 무슨 진전이 있는 듯한 냄새만 피우며 저들에게 유리한 시간머리만을 추구하고 있다. 우리는 우리에게 무익한 그러한 회담에 더 이상 흥미를 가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세 차례의 북한과 그리고 미국 간의 순회 만남이 상봉이 있었지만 이러한 순회 상봉 전혀 무익했다. 이 얘기는요, 지금 북한이 기다리고 있는 제재의 선물, 완화의 선물, 북한이 기다리고 있는 체제 보장의 선물, 북한이 원하는 적대시 정책의 철회라고 하는 선물을 하나도 받지 않았다. 이 얘기는 그럼 지금 북한이 선제적으로 취한 조치라고 주장하는 것이 뭡니까? 비핵화에. 풍계리 핵실험장 폭파, 그 다음에 동창리 미사일 발사장, 이런 그 이 뭐야 발사장 해체, 이런 것을 김정은이는 계속해서 시종일관 이것은 북한의 비핵화를 위한 선제적 조치이니 미국이 거기에 대한 상응하는 조치를 내놨어야 되는데 미국은 내놓은 게 하나도 없다. 따라서 북한은 지금까지 미북 정상 간에 세 차례 만났지만 이것은 전혀 무익한 회담이다. 이렇게 딱 잘라 얘기한 거예요. 이 얘기는 무익한 회담, 즉 미국한테 받은 게 하나도 없고 아직은 북한의 손에는 텅 비어있다. 미국이 안겨줘야 할 선물이 하나도 안 왔으니 빨리 이 선물을 보내달라. 이렇게 독촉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고 있느냐? 우리는 아무것도 돌려받지 못한 채 더 이상 미국 대통령에게 자랑할 거리를 주지 않을 것이며 트럼프 대통령이 자기의 치적으로 자부하는 성과들에 해당한 값도 다시 받아야 한다. 이 얘기는 또 한 번 트럼프를 코너로 밀어붙이는 거예요. 즉 트럼프는 지금까지 자랑한 게 뭡니까? 아이씨비엠 발사 안 하고 있죠? 북한이 핵실험 안 하고 있죠? 이거 역대 대통령 어느 누구도 수십 년에 걸쳐서 단 한 번도 못한 건데 이거를 지금 내가 하고 있다. 나는 훌륭하게 김정은이와 협상을 해왔고 앞으로도 할 그러한 능력을 가진 유일한 대통령이다. 이걸 가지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미 대선 전초전에서 엄청나게 많은 치적으로 그리고 홍보거리로 삼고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김정은이 받은 친서 얼마나 선전하고 다니고 김정은이를 얼마나 추켜 세우고 김정은이가 단거리 미사일 발사하더라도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고 그동안 항상 해오던 일이고 어느 나라든지 그런 미사일 발사한다. 그리고 김정은이가 그런 단거리 미사일 발사한다고 해서 육일이 싱가포르 합의를 위반한 것이 아니다. 왜? 자기하고 약속한 것은 아이씨비엠과 핵실험 이런 모라토리움일 뿐이지 단거리 미사일 발사를 하지 않겠다고 약속한 게 아니기 때문에 김정은이는 여전히 트럼프와의 약속을 깬 게 아니다. 이렇게 트럼프는 김정은이를 최대한으로 추켜 세우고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아예 직설적으로 지금 김정은이가 너 지금까지 그걸 자랑했지. 당신 트럼프 그만 자랑해. 이제 자랑하려면 나도 김정은이도 자랑할 걸 너도 나한테 줘야 될 거 아니냐? 이렇게 지금 치고받는 거예요. 그 성과들에, 자부하는 성과들에 해당하는 값도 다시 받아내야 된다. 이 값이 한마디로 최정점에 있는 것이 적대시 정책을 철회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 적대시 정책은 바로 뭐냐? 바로 그거예요. 제가 앞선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미북 관계의 국교 정상화인데 미북 관계의 국교 정상화까지 가기 이전, 이전에 쉽게 얘기해서 주한미군 훈련의 영구 중단, 그리고 주한미군의 영원한 철수, 그를 통해서 한미 동맹의 완전한 파기, 이걸 하라는 겁니다.
그래야만이, 그래야만이 미국이 북한에 대한 적대시 정책을 철회했다, 이렇게 보겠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김정은이가 김일성, 김정일 때부터 이어져 내려온 한반도 적화 통일의 최종적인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주한미군이 없어져야 되고 한미 동맹이 깨져야 된다는 그러한 진리, 그거를 그대로 김정은이가 받아서 이 삼 대 세습체제의 유산을 김정은이가 실현시켰다고 하는 그런 평가를 통해서 한반도 적화 통일이라고 하는 야심찬 목표를 빨리 이루겠다고 하는 의도를 깔고 있는 거예요. 왜? 이런 걸 지금 트럼프같이 김정은이가 보기에 만만한 상대가 없다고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트럼프는 지금까지 김정은이하고 협상 내용을 얼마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잖아요. 잘만 하면, 트럼프를 잘만 흔들면 미 정보 공동체에서 절대 김정은이가 핵을 포기하지 않는다, 이렇게 트럼프한테 보고하고 다 잘려나가고 했어도 그래도 여전히 트럼프는 김정은 입장에서 보면 흔들 수 있는 사람, 흔들면 흔들릴 수 있는, 그럼으로써 과실을 따먹을 수 있고 또 트럼프도 과실을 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으로 김정은이는 보고 있어요. 왜 그러냐? 지금 십칠 일 날 바로 어제 태국에서 한미 국방장관이 준 선물이 뭡니까? 연합훈련, 공중훈련 중단시킨 거잖아요. 완전히. 이 공중훈련 왜 중단했어요? 북한이 바로 하루 전날 뭐라고 그랬습니까? 공중훈련 이거 안 주면 가만히 안 있겠다. 배신감 밖에는 북한 입장에서 받아낸 게 없다. 강력하게 비판하는 성명을 발표했잖아요. 그것도 국무위원회 이름으로 성명을 발표했어요. 국무위, 즉 김정은 이름으로 담화를 발표했어요. 이렇게 세게 발표하니까 트럼프, 문재인 둘 다 놀래가지고 아, 이거 이러다가 완전히 산산조각 나면 내년 대선도 날아가고 내년 총선도 날아가네. 큰일 났네. 해가지고 바로 비질런트 에이스 훈련을 중단시켰습니다. 이 비질런트 에이스 훈련의 중단은 안보자, 안보적인 위협 상황은 완전히 무시한 채 오로지 한 사람은 내년 총선을, 한 사람은 내년 대선을 어떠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김정은이한테 어떤 선물을 주더라도 반드시 이겨야 된다는 그러한 치열한 국내 정치의 목표만을 위해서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노리는 김정은이의 핵미사일은 무시한 채 무모한 결정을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하고 나서 바로 트윗까지 날렸잖아요. 불과 열 시간 만에. 그래서 다시 보자, 김정은아. 이렇게 하니까 김정은 입장에서는 옳거니 아, 때가 이때다. 이때 트럼프를 밀어붙여야 되겠구나. 이런 결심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김계관이가 밀어붙이기 전에 바로 오늘 아침에는 조선중앙통신을 통해서 무슨 또 얘기를 내놨습니까? 저격병 여단 직접 김정은이가 여단장군과 함께 정치위원들하고 현장 방문해서 현지 지도, 이 저격병 여단들이 강화 훈련하는 것을 현지 지도했다. 그러니까 무력 시위한 거예요. 김정은이에 대한 참수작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도 참수작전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걸 보여준 거 아니, 아닙니까? 일종의 심각한 군사 도발 행위예요. 저격병 훈련에 현지 지도에 나선 것 자체도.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다시 미국 동인 김계관이를 통해서 또 한 번 지금 쪼고 나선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적대 정책의 철회는 곧 쉽게 얘기하면요, 한미동맹을 파괴하는 것이고 주한미군을 빨리 미국 본토로 불러들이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걸 하지 않으면 가만히 안 있겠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사실상 연말이 가까울수록 미북 간의 군사적인 긴장 수위를 높여가는, 즉 군사적인 압박, 역설적으로 역군사 옵션을 지금 김정은이가 들고 나온 거예요. 이 역군사 옵션은 제가 보기에 연말까지 김정은이에게 유리한 국면으로 갈 조짐을 지금 트럼프와 문재인 정권이 서둘러서 마련해주고 있다. 그 대가를 치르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정말 한마디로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유 우파 우리 모두가 하나가 돼서 이렇게 김정은이한테 쩔쩔매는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이제는 자세를 바꾸어 신박군을 정말 딱 제대로 쪼이도록 압박을 가해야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 방송 여러분들께서 많이 구독해 주시고 또 주변 분들에게 널리 전파해 주실 것을 거듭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본 방송 전옥현의 안보 정론티비이고요. 그리고 저의 꼬마 방송 전옥현 안보티비 둘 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전옥현의 안보티비에는요, 인트로를 집어넣어 가지고 좀 세련되게 방송을 하려고 지금 시험 방송 중에 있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